원장님은 화장품 보통 어디서 사세요?
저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자면 쿠팡에서 주로 사고 있거든요.
네?
쿠팡.
아니, 올리브영도 아니고 쿠팡에서요?
네, 다들 화장품은 올리브영 세일할 때 가장 저렴한 줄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쿠팡에서 저렴할 때가 많거든요. 일이 바쁘니까 뭐 오프라인 세일 기간을 맞춰서 매장을 방문하기도 쉽지 않고 또 로켓 배송되는 쿠팡을 애용하고 있어요. 저는 쿠팡 없으면 큰일 납니다.
근데 쿠팡은 제품이 별로 없지 않나요?
어, 검색해보면 생각보다 제품이 좀 많아요. 요즘은 백화점에 입점한 브랜드들도 어, 쿠팡 로켓 배송에 많이 들어와 있고요. 급하게 필요하거나 또 기존에 그 쓰던 거 화장품을 재구매하는 경우에는 거의 다 쿠팡에서 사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원장님이 쓰시는 쿠팡 추천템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지난번에 홈케어 영상 이후에 기초케어 제품 어떤 거 사용하는지 성분 말고 그냥 직접적으로 화장품 제품 알려주시면 안 되냐 이렇게 문의가 많았었는데요. 제가 여러 번 재구매했던 아이템 위주로 내돈내산 쿠팡 기초케어 화장품들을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클렌징 제품인데요. 바로 맥스클리닉 히알루론 비타 오일 제품입니다. 우리가 선크림을 바르거나 화장을 하게 되면 일 차 세안만으로는 부족해서 이중 세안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중 세안이 사실 너무 귀찮아요. 여자분들 다들 공감하시죠? 클렌징 폼만 사용해서는 화장이 깨끗이 지워지지 않으니까 저도 항상 뭐 좋은 방법 없을까 하고 고민했던 적이 많았어요. 어떤 클렌징 워터 제품의 경우에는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 적셔서 메이크업을 닦아내고 나면 이후에는 추가적인 물 세안이 필요 없다고 사용법이 적혀있는 것도 있는데 뭔가 좀 찝찝하잖아요. 닦아내고 났을 때 질척거리는 느낌도 좀 있고요. 이 제품은 제 지인이 추천해줘서 사용해본 건데요. 처음에는 좀 제대로 지워질까 반신반의하면서 <laughs> 약간 불신했거든요. 이 클렌저는 oil to foam 제형이라서 거의 물을 묻히지 않은 상태에서는 피부에 발라보면 좀 꾸덕꾸덕한 느낌이고요. 롤링하면서 메이크업 한 거를 녹여낸 후에 물을 묻혀서 추가로 롤링하면 풍성한 거품으로 변해서 일 차 세안과 이 차 세안을 클렌저 하나로 끝낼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제품이에요. 보통 세정력이 좋으면 과하게 건조해져서 막 피부가 당기고 촉촉하면 또 뭔가 이렇게 미끌미끌 덜 닦인 느낌이 들잖아요. 이 제품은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세안 후에도 피부가 당기지 않더라고요. 사용법은 마른 얼굴에 두세 번 정도 펌핑을 해서 일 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고요. 전체적으로 물을 묻혀서 거품을 내준 다음에 삼십 초 정도 더 롤링 해주면 됩니다. 메이크업을 두껍게 했거나 아이 메이크업을 진하게 했을 때는 이 제품 단독으로 지우는 데에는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고요. 선크림만 발랐거나 가볍게 피부 메이크업을 했을 때에는 간편하게 클렌징하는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여러 가지 라인업이 있는데요. 뭐 히알루론 비타 오일, 뭐 퓨리티 톡 브라이트닝, 카렌듈라 바이옴, 뭐 블루탄지, 골드 캐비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전부 다 써봤거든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각각 제품의 뭐 큰 차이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한 병당 만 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카렌듈라 향이 좀 저랑 좀 안 맞아서 그것만 빼고 이제 나머지 제품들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 더마팩토리 제품을 세 가지 가져와 봤는데요. 요즘 화장품 성분에 좀 관심이 있다, 관심 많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브랜드죠. 이 브랜드의 장점은 되게 명확해요. 바로 핵심 성분이 고함량으로 아낌없이 들어갔는데 가격은 매우 합리적이라는 점입니다. 먼저 더마팩토리의 나이아신아마이드 세럼부터 소개해볼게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비타민 비쓰리의 일종인데요. 피지 조절부터 모공 개선, 피부 장벽 강화, 색소 침착 억제까지 우리 피부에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해주는 고마운 성분이에요. 여자분들 나비존 모공 진짜 고민이시잖아요. 메이크업 할 때 모공에 파운데이션 끼면 정말 거슬리거든요. 이 모공과 색소 침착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주는 세럼이라서 빼놓지 않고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다른 브랜드의 화장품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뭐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 더마팩토리 제품에는 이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거든요. 효과가 이렇게 강력한 만큼 피지 분비가 많은 지성 피부나 또 넓은 모공이 고민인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만 나이아신아마이드를 고함량으로 매일 사용하다 보면 피부에 좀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저녁에만 소량으로 사용하면서 점차 빈도를 늘려보는 게 좋아요. 만약 발랐는데 따가움이 느껴진다면 보습크림에 섞어 바르시면 자극을 좀 더 줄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바르시면 마르면서 약간 하얗게 가루가 굳거든요. 이걸 바르고 크림이나 다른 세럼 제형으로 덧발라주시면 커버가 됩니다. 요즘은 바디로션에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섞어서 바디 톤업에도 이용되더라고요. 다음은 더마팩토리의 트라넥삼산 육 퍼센트 크림인데요. 트라넥삼산은 원래 지혈제로 쓰이던 성분이에요. 그런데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밝혀지면서 현재는 기미 치료나 칙칙한 안색, 잡티 개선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오렌지빛이 나는 크림인데요. 처음에 이제 이걸 짜보고 약간 색깔이 상했나? <laughs> 이렇게 좀 오해했었어요. 발라보시면 뻑뻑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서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발라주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두 통째 사용하고 있고요. 이것도 지금 많이 썼죠? 날씬해졌어요. 지금 세일할 때 한 세 개 지금 더 <laughs> 쟁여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뭐 나이아신아마이드나 트라넥삼산 이런 거를 각각 바르기 귀찮다 이런 분들은 나이아신 트라넥삼산 십삼 퍼센트 세럼이 있어요. 그것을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 더마팩토리 제품은 퓨어 비타민 씨이 페룰릭 십오 퍼센트 앰플인데요. 이 앰플은 항산화의 끝판왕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순수 비타민 씨에는 자외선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생긴 활성산소를 막아줘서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콜라겐 합성까지 도와주거든요. 이 제품에는 비타민 씨만 들어간 게 아니라 비타민 이와 ferulic acid가 함께 들어있는 게 핵심인데요. 이 두 가지 성분이 비타민 씨의 효과를 최대 여덟 배까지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비타민 씨, 이, 페룰산까지 합쳐진 제품이 또 있는데 한 번쯤 들어보셨죠? 피부과 의사들 사이에서 핫한 스킨수티컬즈 제품이 있는데요.
이건 고가이다 보니까 약간 접근성 제한이 있어요. 스킨슈티컬즈 대용으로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더마팩토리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거의 비타민 뭐 C 어벤져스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쉽게도 보관은 살짝 까다롭습니다. 순수 비타민 C는 빛이나 열, 공기와 닿으면 쉽게 변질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성분을 보존하기 위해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개봉 후에는 삼 개월 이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비타민C도 자극적인 성분이라서 사용하시면 좀 따끔거릴 수가 있는데요. 피부가 붉어질 정도로 자극이 심하다면 사용을 중단하시는 게 나아요. 저는 피부가 건강한 편인데도 가끔 이거 바르면 피부가 좀 따가워서 아주 얇게 소량만 발라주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바르셨다면 반드시 자외선 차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선크림과 양산 꼭 챙겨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샤의 비폴렌 리뉴 앰플러입니다. 제가 전에는 기초 케어할 때 세럼 한 종류만 발랐는데요. 슬프게도 이제는 세럼 한 개만으로는 꺼내는 나이가 지나서 하나만 바르면 피부가 좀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세럼은 최소 두 개 이상 레이어드해서 발라주고 있는데요. 저는 기초 케어 루틴을 딱 정해놓진 않고요. 피부 상태에 따라서 세럼 제품을 번갈아 가면서 발라주거든요. 미샤의 비폴렌 앰플은 피부가 좀 전체적으로 푸석푸석하고 힘이 없을 때, 속건조가 있을 때 꼭 바르는 제품이에요. 이 앰플은 이름처럼 비폴렌, 그러니까 벌 화분 추출물이 핵심 성분인데요. 여기에 프로폴리스, 로얄젤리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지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서 피부 자체에 힘을 키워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형을 보시면 꿀처럼 쫀쫀한데요. 보시면 되게 좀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끈끈한 제형이에요. 바르고 나면은 피부 속부터 탄탄하게 채워지는 느낌이 들면서 좀 은은한 광채가 돌더라고요. 이거는 건조하고 속당김 생기는 환절기 때는 제가 꼭 챙겨서 바르고요. 제가 구매 그 쿠팡에 몇 개나 샀나 한번 찾아봤거든요. 열 병 정도 썼더라고요. 진짜 촉촉한 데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쓰면서 뭐 특별히 불편감은 없었는데 간혹 가다가 간지럽거나 자극감이 있다는 후기가 좀 있어서 테스트를 해보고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뭐 방금 소개해드린 세럼들이나 뭐 토리든 히알루론산 세럼 아니면 뭐 피부 재생 목적으로 이런 뭐 이지에프 앰플, 이것도 제가 좀 거의 다 썼거든요. 이런 걸 앰플을 추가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무조건 한 제품만 계속 사용하기보다는 이렇게 피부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개를 조금 바꿔가면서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서 좀 더 미백, 색소 침착에 대해서 좀 집중 케어를 하고 싶다 하면 이 앰플 패드를 추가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미샤의 비타C 플러스 잡티C 톤업 앰플 패드인데요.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간 거라서 순수 비타민C보다는 자극감이 좀 적어요. 그래서 좀 더 피부에 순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저는 색소 침착이 생기기 쉬운 눈가나 광대 이런 부위에 주로 팩처럼 사용하고 있어요. 얼굴을 먼저 세안하고 나서 샤워를 하게 되면 이 샤워하는 동안에 얼굴이 좀 건조해질 수 있는데요. 그때 팩처럼 붙여놓고 샤워를 하면은 되게 좋아요. 꿀팁이죠? 다음 제품은 바로 피부과 화장품으로 유명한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삼육오 로션 플러스입니다. 이 제품은 피부과 의사 중에 안 써본 사람 찾기가 더 힘들 거예요. 그만큼 보습과 피부 장벽 강화라는 기본에 가장 충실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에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같은 우리 피부의 지질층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세콜지 크림 많이 들어보셨죠? 꾸준하게 바르시면 약해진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제형은 로션 타입인데요. 흡수도 빠르고 끈적임이 적은 편이에요. 그런데도 피부 속까지 오랫동안 촉촉함이 유지돼서 사계절 내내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류의 세콜지 성분의 화장품으로는 제로이드 로션도 있는데요. 저한테는 약간 좀 리치하더라고요. 혹시라도 트러블이 올라올까봐 그냥 가볍게 마무리되는 아토베리어 로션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 제품은 진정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레이저 시술 후나 필링 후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 저는 다른 기능성 제품은 다 끊고 요거 하나에 재생크림만 발라주고 있는데요. 그런 피부가 정말 빠르게 회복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제가 피부를 빨리 진정시켜야 할 때 거의 에스오에스처럼 사용하는 마스크팩인데요. 바로 김정문 알로에 이알로에 피토그린 앰플 마스크입니다. 알로에가 피부 진정에 좋다는 건 이미 다들 아실 거예요. 시중에 알로에가 들어간 제품이 정말 많은데요. 어, 사실 이 팩을 했을 때 알로에 느낌이 많이 나진 않아서 정말 알로에가 들어간 팩이 맞나? 추출액 한 방울 이렇게 들어간 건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드는 경우가 있어요. 이 김정문 알로에서 나온 팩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요. 정말 알로에를 방금 커팅해서 막 줄줄줄 엑기스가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건 진짜 찐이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김정문 알로에를 알게 된 건 한 구십 년대 초반쯤? 제 사촌이 아토피가 되게 심했거든요. 근데 그때 김정문 알로에 큐어 크림을 보습 용도로 바르더라고요. 전통 있는 브랜드죠. 더운 여름에 야외 활동하고 나서 모공이 늘어질까봐 걱정될 때는 냉장고에 넣어둔 마스크팩으로 즉각적인 쿨링을 시켜주는데요. 이 제품에는 콜라겐 추출물과 판테놀, 알로에베라 잎즙 십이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있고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이런 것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또 자주 애용하는 팩인데요. 사실 이거는 저만 <laughs> 알고 싶었는데 제 환자분 중에 진짜 모공이 없는 분이 계셨거든요. 제가 지금 환자를 한 몇만 명을 봤는데 그동안 봤던 피부 중에서 탑 쓰리 안에 드는 그런 피부결이었어요. 제가 굉장히 좀 샤이한 편인데 진짜 궁금해가지고 용기를 내서 물어봤거든요. 홈케어 뭘로 관리하시냐고. 그래서 그렇게 알아낸 제품입니다. 짜잔! 메디필 레드락토 콜라겐 랩핑 마스크인데요. 이게 처음에 바를 때는 그냥 크림 같은 제형인데 이게 마르면서 투명한 막으로 변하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사용법은 되게 간단해요. 눈가랑 입을 제외하고 나머지 얼굴 전체에 다 발라주시면 되고요. 한 이십 분 정도 지나면 팩이 마르면서 투명한 콜라겐 막이 생기는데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천천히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좀 아낀다고 막 이걸 팩을 너무 얇게 바르면 나중에 떼어낼 때 되게 지저분하게 떨어지거든요. 오히려 막 떼기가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 애초에 바를 때 좀 두껍게 바르시는 게 나중에 뗄 때 편하더라고요. 이 콜라겐 막이 팩에 있는 저분자 콜라겐과 유산균이 날아가지 않게 꽉 잡아주는 밀폐 효과를 준다고 해요. 저는 처음에는 팩이 마르면서 피부가 오히려 뭐 건조해지는 거 아닌가 걱정했었는데요. 막상 이렇게 떼내고 보니까 피부가 정말 보들보들하고 쫀쫀해져 있더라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모공을 잘 조여주고 피부 진정하는데 모델링 팩을 추천드렸었는데요. 모델링 팩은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쉽진 않아요. 이렇게 물 농도도 맞춰야 되고 막 가루 막 날리고 막 그러다 이제 엄마한테 등짝 맞고, 그래서 모델링 팩은 조금 이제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쉽진 않은데 이거는 그냥 붓으로 간편하게 발랐다가 건조된 다음에 떼어내면 되니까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하고요. 기초 제품을 다 바르고 나서 마지막에 이 팩으로 이제 밀폐하면서 흡수시켜주니까 좀 더 이렇게 흡수가 잘 되고 피부가 영양분으로 꽉꽉 충전되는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 자, 얼굴을 열심히 케어하다 보면 정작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입술이죠. 제가 매일 쓰는 립밤, 바로 비판톨의 인텐시브 립크림이에요. 만약 남들보다 입술이 유독 건조해서 자주 트고 갈라진다면 이 스틱형 립밤 말고 크림 타입의 립밤을 한번 써보세요. 원래 비판톨은 스틱형이 오프라인 매장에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크림처럼 짜서 쓰는 건데요. 약국에서 파는 그 비판텐 연고의 핵심 성분인 덱스판테놀이 들어있어서 수분감만 있는 게 아니라 진정 효과도 좋더라고요. 저는 겨울이나 환절기 때 막 입술에 막 피가 날 정도로 건조해지는데요. 그때마다 이 립크림을 달고 살아요. 그래서 요거를 밤에 듬뿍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입술이 굉장히 보들보들해지고요. 어, 뭐 뻑뻑하지 않고 적당하게 묽은 크림 제형이라서 낮에 바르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입술이 건조하면 세로 주름이 많이 생겨서 나이 들어 보이니까 그 주름을 없애려고 입술 필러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거든요. 자, 시술 전 사진 보면 약간 번데기 같기도 하고 네, 세로 주름이 되게 많아서 나이 들어 보이죠? 이렇게 필러로 촉촉하게 보이는 입술 만드는데 얼마 들었을까요? 참고로 최고가 라인 수입 필러가 들어갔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립밤으로 보습을 해주시면 필러에 드는 비용을 굉장히 아낄 수가 있겠죠? 이런 거 <laughs> 알려드리면 피부과 망하려나요? 아, 립밤, 뭐 립크림은 정말 많은 제품이 있는데요. 보습력이나 지속력이 떨어지는 제품이 좀 종종 있어서 저도 한동안 립밤 유목민이었다가 이제 비판톨 립크림에 정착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킨케어 제품이라기보다는 미리 집에 쟁여두는 피부 상비약에 가까운 제품인데요. 바로 듀오덤 스팟 패치예요. 듀오덤이 원래 습윤 밴드로 유명하잖아요. 기존의 습윤 밴드는 매번 그 원하는 크기만큼 잘라 써야 돼서 조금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이거는 습윤 밴드랑 기능은 똑같은데 여드름 패치처럼 작게 나와서 되게 좋고요. 가장자리를 떼어내기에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여드름이나 뾰루지 짠 다음에 아니면 뭐 점을 빼거나 레이저 시술을 받았을 때 붙이시면 좋아요. 무엇보다 이게 밀착력이 되게 좋아서 상처에 붙인 채로 세안하기도 편합니다. 얼굴에 한번 상처 나거나 흉터가 생기면 아무리 좋은 재생 화장품을 발라도 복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이 수분 밴드로 관리해주시면 훨씬 흉터가 적게 남게 돼서 피부케어의 기초템에 함께 넣어봤어요. 이렇게 오늘 정말 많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좋은 브랜드 아니면 뭐 고가의 화장품 중에 제가 파는 경우도 있긴 하는데요. 꼭 비싼 화장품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피부 관리를 제대로 하려면 매일 좋은 성분을 듬뿍듬뿍 발라야 하는데 비싼 화장품 사서 막 아까워가지고 막 조금씩 아껴 바르는 것보다는 내 예산에 적합하고 가성비 있는 합리적인 제품을 선택해서 충분하게 피부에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비싼 화장품이니까 당연히 좋지 않을까 막 이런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단순히 브랜드 인지도에 초점을 맞추는 것보다는 나한테 맞는 성분, 나한테 필요한 성분이 무엇인지 좀 고민해 보시고요. 유효한 성분이 충분하게 포함되어 있는 기초 화장품을 선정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만의 또 다른 추천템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테스트해보고 솔직한 리뷰를 남겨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정확한 피부 정보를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